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수원 전세 사기 의혹을 받고 있는 임대인 정모 씨 부부 등을 처벌해달라는 고소장이 경찰에 백삼십 건 넘게 접수됐습니다. 피해자 모임인 피해 규모를 집계 중이어서 고소장 수와 피해액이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지난 십사 일입니다. 경기 남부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해당 사건과 관련한 고소장이 이날 낮 열두 시 기준 백삼십일 건이 접수됐으며 고소장에는 적시된 피해 액수는 무려 백팔십억 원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육 일이죠. 여섯 건이던 고소장은 일주일 만에 백 건 이상으로 늘어나는 등 접수 건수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소인들은 정씨 일가가 일억 원대의 임대차 계약을 맺었으나 이들이 잠적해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있다는 취지로 고소장을 접수했습니다. 고소인 중 절반 이상은 아직 임대차 계약 기간이 만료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정씨 일가의 전세보증금 미반환 사례가 발생하는 데다가 연락마저 끊겼다는 소식을 접하고 피해를 우려해 경찰서를 찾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경찰은 정씨 부부와 그의 아들과 관련한 전세 사기 피해 규모가 날로 커지자 이들에 대한 출금 금지를 한 상태입니다. 한편 임차인들에게 따르면 정씨 일가가 소유한 건물은 오십일 개에 달하는데 이 가운데 세 개 건물은, 건물은 이미 경매가 예정되어 있고요. 두 개 건물은 압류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전세 사기 깡통 전세 피해자 수원 대책위원회는 십삼 일 경기 수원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예상 피해 세대 규모가 육백 세대를 넘어섰다며 피해액을 공개한 삼백구십사 세대만 합해도 액수가 사백칠십오억 원을 넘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세대당 예상 피해액이 일억 이천만 원인 상당인, 상당인 점을 고려하면 육백여 세대의 전체 피해액은 총 팔백십억 원에 추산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전세 사기 피해를 당한 피해자들은 분노와 절망감에 밤잠을 이루지 못할 것입니다. 얼마나 속이 타들어가겠습니까? 상실감이 너무나도 클 것입니다. 하루빨리 국회는 제대로 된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 특별법 재개정으로 실효성 있는 피해자 지원 대책을 마련과 함께 정부는 전세 사기 재발 방지 대책을 수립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